1년 365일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요한계시록 7장 2일 후에 내가 내 천사가 땅내 모퉁이에 쓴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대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근세를 받은 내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집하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집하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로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문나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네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이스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서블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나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이일 후에 내가 보니 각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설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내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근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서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휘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줄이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요한 계시록 8장 일곱 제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봄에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금 제단에 들이려오고자 함이라. 향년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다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불 붙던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닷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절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별 이름은 선숙이라. 물의 3분의 1이 선숙이 되며 그 물이 썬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해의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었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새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9장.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적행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적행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하덕에 연기같은 연기가 올라오며 해와 공기가 그 구멍에 연기로 말며 어두워지고 또 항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위에 나오며 그들이 땅에 있는 정갈의 근세와 같은 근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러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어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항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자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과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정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적행의 사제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을 아바도니오헬라어로는그 이름이 아벌루온이더라 첫째 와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재단 넷불에서 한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 유발에 대해 결박한 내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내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세지앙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지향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검은 돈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덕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3 6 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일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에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